팔월 십육일 점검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점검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볼게요. 먼저 맵 모드와 밸런스 패치가 있습니다. 만 확인할 수가 없네요. 밸런싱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하라는데 아직 안 올려서 현재 없는 페이지로 나옵니다. 그래도 맵 모드 개선이 있는 걸 보니 팀 터치다운을 좀 더 다듬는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요. 다음은 신규 상품입니다. 이번에도 보석 패키지가 나옵니다. 네 배 가치의 데일리 보석 패키지로 구매 즉시 이백십 보석 이후 출석을 통해 매일 추가 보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패키지 많이 팔아서 광고를 더 했으면 좋겠어요. 상점에서 받을 수 있는 일일 무료 크레딧 보상이 버프를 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광고를 시청하면 크레딧을 추가로 더 얻을 수 있다네요. 모바일로만 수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일일 크레딧 이미지에서 더키의 신규 스킨의 모습이 유출되었습니다. 안경을 끼고 있는 더키 스킨이네요. 옆에는 불이 색상이 두 가지인 걸 보아 이펙트가 바뀌는 영웅 등급 스킨은 아닌 듯하네요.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입니다. 전투 기록에서 경쟁전 티어가 겹쳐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. 팀 터치다운 탐험가의 하늘을 나는 가방맵 리플레이가 비정상적으로 재생되던 문제가 수정됩니다.
이럴 수가! 돌파한다!
저 리플레이 버그 때문에 못 쓴 장면이 많은데 드디어 이상 팔월 십육일 패치노트입니다. 밸런스 패치가 메인인데 아직 올라오지 않아서 내용이 짧네요. 여러분은 이번 패치가 어떤 것 같나요?